광주 첨단 시리단길 원더플 첨단 시너지 상가 파격적 임대. 안녕하세요. 광주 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광주에서 가장 핫한 첨단 시리단길의 시너지타운으로 구성된 원더플 첨단 시너지 상가 3층 안내해드립니다. 시너지타운은 더시너지 첨단, 포플레이 첨단, 다운타운 첨단, 보이저 첨단, 원더플 첨단 시너지 54로 총 6차에 걸쳐 개발이 되었습니다. 모두 각 건물별로 개성이 넘치며 업종 구성이 겹치지 않도록 MD 구성을 함으로 볼거리, 놀거리, 먹을거리가 풍부해 젊은 MZ로부터 핫한 곳입니다. 광주에서 MZ세대들이 모이는 모임 장소입니다. 1차 시너지부터 6차 시너지까지 모두 성공했으며 성업 중에 있습니다. 시너지타운이 형성되면서 주변 또한 놀랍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한 중심의 3층 퓨전 상가 전용 15평형을 3분의 1 임대가로 소개합니다. 계약 면적 97.46제곱미터 29평, 전용 면적 48.79제곱미터 15평. 보증금 2천만원, 월세 100만원, 부가가치세 관리비 별도. 지하 2층부터 지하 1층 주차장 48면, 지상 1층 패션, 지상 2층 뷰티, 지상 3층 음식, 지상 4층 퓨전 호프, 지상 5층 퓨전, 지상 6층 퓨전입니다. 단 업종 제한은 없습니다. 업종 제한은 없으나 서로 잘 어울리면 시너지 효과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권장 추천 업종으로는 일식 초밥, 참치 연어, 우동 라면, 분식 퓨전 전문점 추천드립니다. 임차인에게 인테리어, 기간 등 렌탈 프리를 충분히 드리니 초기 부담이 줄어들 것입니다. 모두 모두 시너지타운 원더플 첨단 시너지에서 성공 성공 바랍니다. 이외 비교 분석할 상가를 많이 보유 중에 있습니다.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그리고 부자 되세요. 첨단 상가 토지 창업 양도 양수 전문 부동산 광주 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대표 010-4573-3209.